자, 닭모이를 위해서 정미소에서 가져온 미강입니다. 자, 벼에 탈곡을 하고 나서 나올 때 나오는 분진과 쌀의 씨눈 같은 것들이, 작은 것들이 들어있는 것이고요. 여기 닭들이 먹기에는 가루가 너무 많아서 이게 물을 부어줬습니다. 물을 부어주면 이게 발효가 될 거고요. 지금 보시면 파리들이 이 목으로 들어오고 작은 벌레들이 잔뜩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다 알을 놓고 그러면 구더기가 생기겠죠. 닭들은 그냥 가루 상태로 주게 되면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발효를 해서 물을 부어서 발효를 시켜 후 주게 되면 닭들이 이게 좀 부드럽고 덩어리가 져서 먹기가 쉬워지게 됩니다. 자, 이거는 정미소에서 4,000원에 샀고요. 반대로 사료를 파는 것들은 농협 판매소에서 사료를 산 거는 12,500원에 동일한 무게를 12,500원에 샀습니다. 지금 사료가 더 효율적이겠지만 사료하고 저는 이거를 섞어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훨씬 싸기 때문에 섞어서 지급하게 되면 닭들이 배고프면 다 같이 잘 먹더라고요. 풀을 먹고 있는 닭의 모습입니다. 실제 저희 이 토끼를 같이 키우고 있는데 풀을 주게 되면 닭이 어릴 때는 풀을 잘 못 먹더라고요. 근데 이제 닭이 이제 어느 정도 크고 나니까 풀이에 힘이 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저렇게 풀을 잘 뜯어먹고 있습니다. 닭들에게 주는 사료를 토끼 <laughs> 두 마리를 같이 키우고 있는데 토끼가 와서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 풀을 주면 풀을 주로 먹긴 하는데 모자라는가 저렇게 제가 촬영을 해서 딴 데로 갔네요. 저 토끼들이 풀도 먹다가 사료도 먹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풀을 토끼가 먹을, 닭과 토끼가 먹을 이상을 해가지고 좀 풀이 좀 시들고 마르게 되면 저희 밭에 멀칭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닭장에서 나온 풀입니다. 닭장에서 나온 풀인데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여기 식물 재배하는데 밑에 멀칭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닭장에서 먹고 남은 것들이고요. 이렇게 멀칭하게 되면 수분 증발이나 그 미생물들이 햇빛에 의해서 죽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